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8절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의 배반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가정에 오늘 여러분 다섯 가지 질서가, 우리 가정의 질서가 얼마나 잘 돼 있나? 오늘 가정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요? 질서입니다. 질서. 첫째, 부모를 공경하는가. 출애굽기 20장 12절 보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나 여호와 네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하면서 네 부모를 마라? 공경하라. 공경이란 조심스럽게 하여 받들어 모시는 마음이라는 거죠. 받들어, 그러니까 존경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거죠. 두 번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가. 남편 아내를 사랑하십니까? 예, 아내들이 대답해야 맞아. 여자들이 대답해야 맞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십니까? 소리가 안 커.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십니까? 할렐루야. 더 크게 알 수 있길 바라며. 세 번째, 아내가 남편을 존경합니까? 나는 우리 남편이 최고야. 할렐루야. 우리 남편이 존경스러워. 할렐루야. 막 이렇게 해야 올 가정에 올 질서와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그 질서를 침범하지 않고 세워져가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돈도 못 벌어 말아. 맨날 잠만 자고 막 잃어버리면 아이들이 뭐 봐요? 결국 나도 나중에 그런 모습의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남편은 아내를 사랑함에 있어서 자식들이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만 아는가 봐. 할렐루야. 최고인가 봐. 막 이렇게 여기도록 사랑하고, 오늘 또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기를 복종하라고 말하는 것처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엄마는 꼭 바보 같아요. 말도 안 되는 것에 그냥 아빠 말이면 순종하고. 할렐루야. 그게 오늘 가정의 질서를 세워가는 일임을 기억할 수 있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는가? 자녀들이 잘 순종하고 있습니까?
끝으로 형제가 우애 있는가를 늘 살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빨리 한번 해봅시다. 첫째, 부모를 공경하는가? 둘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는가? 셋째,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는가? 넷째, 자녀가 부모를 순종하는가? 다섯째, 형제 우애가 있는가? 라고 하는 이 다섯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영적 싸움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싸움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수구가 막히면 어떻게 돼야 돼요? 뚫어야 돼요. 여러분, 변기가 막히면 어떻게 해야 돼요? 냄새 난다고 맨날 불평하지 말고 영적 싸움에 힘써 싸워야 되겠죠? 오늘 뚫어내야 되겠죠? 오늘 이 밥그릇 씻는 데는 뭐라 그러죠? 설거지 통을 뭐라 그래요? 싱크대. 싱크대 막혔어요. 그러면 그냥 쓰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요. 요 다섯 가지 중에 뭐가 제일 안 되고 있는가? 어떤 것이 문제인가? 힘써서 뚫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그 문제에 집중적으로 싸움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가 변화되기 시작하면, 하나가 변화하기 시작되면 그 다음부터는 술술 풀어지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 가장 큰 문제 그 하나를 놓고 영적 전쟁을 선포하며 오늘 뚫어내기만 한다면 그 다음에 다른 문제들은 쉽게 뚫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내 가정에 웃음이 있고 화목함이 있고 행복하다는 고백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조사해 보니까 오늘 가정에 행복한 사람하고 조사했더니 100에서 오늘 5%만 행복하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다 통틀어서 나는 우리 가정이 참 행복해요 하고 했던 사람이 몇 프로? 5%. 죽지 못해 살지 못해서 죽는다 하는 사람이 몇 프로요? 35%. 죽겠네 하는 것이 85%예요. 안 되겠죠? 우리 말교회는 어디에 속해야 돼요? 오늘 지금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다, 못 살겠네 하는 사람은 이 영적 전쟁을 통해서 뭐 하면 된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아닙니다. 나에게 있고 나에게 문제가 풀어지면 그 다음에 사람들의 또 문제가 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꾸 너 때문에라는 것 때문에 손가락질 하기 때문에 문제가 안 풀어지고, 안 풀어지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예수 믿으면서도 행복한 가정을 못 이뤄서 못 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이요, 정말 우리 가정 행복해요, 기뻐요, 감사해요 라고 하기 위해서는 오늘 막혀있는 모든 질서를 세우고 뚫어낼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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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가족의 가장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가냐? 대화가 가장 소중합니다. 이 가정과 오늘 여러분 가정과 오늘 가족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대화하면 대화. 소통하는 겁니다. 소통. 여기 잠언서 17장 1절에 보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제육집에 고기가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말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싸우는 것보다 조금 없어도 뭐 하는 게 낫다? 화목한 게 낫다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는 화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언어라는 언어. 이 말씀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 잘 깨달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이 통한다, 가족끼리 말이 통한다, 그건 천국과 같은 가정입니다. 아까 말했던 행복하다고 말하는 5%의 가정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말이 안 통해. 부모와 자식의 말이 안 통해. 그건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일평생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정이라는 이 가정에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사는데 이 말이 안 통하는 것은 결국 뭐다? 지옥 같은 인생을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이 말. 오늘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교회에서 우리 가정에 뭐가 있어야 된다? 소통의 언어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1장, 오늘 11장 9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의 온 지면에 흩으셨던. 언어가 안 맞으니까 뭐요? 다 흩어지는 거예요. 제가 은주하고 대화하다가요, 어느 날은 문을 쾅 닫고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면서 뭐라고요? 아버지하고는 말이 안 통해. 뭐가 안 통해요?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뭐 이해를 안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들어가서 뭐예요? 울잖아요. 그럼 나는 또 마음이 상해 안 상해요? 그대로 이 가시나야 네가 뭐 잘못했다고 잘했다가 또 난 또 그렇게 또 화내죠? 그 좀 더 지나가죠? 아이고, 내가 왜 그랬지? 좀 편 좀 들어줄걸? 할렐루야. 그러고 조금 지나면 언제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잘못해서. 금이 조금 있다 마음문 열고 와요, 안 와요? 아빠 미워 이러면서 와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오늘 가족 중에 누군가가 나에게 오는 것을 꺼려하고 문을 자꾸 닫고 자꾸 밖으로 나가고 있다면 가장 먼저 뭐가 안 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 아, 저 사람이 말을 하고 싶은데 그 말을 하지 못해서 하려 하는 곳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술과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서는 안 될 곳으로 가는 거예요. 만나서는 안 될 친구를 만나고 막 이러는 겁니다. 왜? 내 가정이, 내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내 가정에 말하고 싶은데 말을 못하니까 답답한. 여자는 하루에 2만 마디를 하고 남자는 15,000마디를 한다고 이렇게 학적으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뭐하게 해야 돼요? 아름다운 가정의 대화가 있도록 들어주고 경청해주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소통이 잘 되고 있나요? 한번 물어봅니다. 가정의 소통이 잘 되고 있습니까? 예. 그러므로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가정에 다시 한번 뭐가 중요하다? 언어의 소통이 중요하기를 원하다는 사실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언어가 중요하냐? 오늘 바로 사람은 뭘 먹고 산다? 그렇으면 사람은 언어 말을 먹고 살아. 같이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기록됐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온 하나님 말씀 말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게 뭐예요? 말이죠. 이 말을 잘 먹으면 기쁘고 감격스럽고 소망이 생기고 막 기대 가운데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기분 나빠하고 화가 나고 막 이런 것은 다 어디에 있어서요? 다 말 때문에 겁니다. 말 때문에. 실수하고 뭐 이런 것은 잘못했기 때문에 다 푸는데 요 언어에 푸는 것은 쉽지 않다 이 말이다. 이걸 풀어내는 것은 쉽지 않다 이 말이다. 한 번 떨어진 그 말은, 쏟아진 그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 언어의 소중함을 여기고 기억이 돼. 내가 말한 내 말을 누가 먹고 산다? 내가 사랑하고 기억이는 오늘 그 사람 내 말을 먹고 살아가니 우리 언어가 얼마나 소중하게 기억이 사용돼야 될 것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먹기 때문에 두 번째 오늘 언어라는 것은 상대적입니다. 뭐라고요?
다시 돌아온단 말이에요. 네가 사랑해 그러면 사랑해 이럽니다. 야! 그러면 야! 이게 사람의 언어의 상대적인 능력이에요. 능력. 그래서 고운 말, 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곱다. 말하는 게 꼭 비까가지고 막 이래놓고 좋은 말 들을 생각하면 안 되겠죠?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이게 인간사의 상대적, 왜 사람은 말을 먹고 살기 때문에 그 말로 만족하기도 하고 배부르게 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는 것이 전부 다 어디에 있기 때문이다? 언어에 있기 때문이니, 사랑하는 우리 말께 성도 여러분, 이제 가는 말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곱다고 오늘 말한 속담처럼 여러분 반드시 내 하는 말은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고 모두 전심전력하고 다 했는데 뭐로 다 무너뜨린다? 자기가 싸우는 모든 것을 무너뜨린 것은 뭐다? 말입니다. 말, 말. 자기가 가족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전심전력 다 했다가도 뭐로 허물어뜨리더라? 다 아는데 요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상처 아픔을 통해서 모든 걸 스스로 오늘 무너뜨리고 모든 걸 여러분 허물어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 충성했다가 뭐로 다 흩어버려요? 말 한마디로 흩어버린, 오늘 무너뜨려버린, 그게 바로 언어의 능력이라니. 이 시간 다시 한번 사랑 우리 말께 성도 여러분요, 사람은 언어를 먹고 살고 다시 상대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무너뜨리지 말고 여러분의 수고했던 것을 세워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이라는 것과 우리 가정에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개인을 인격적으로 볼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람은 누구나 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시편 90편 10절에 보면 수고와 슬픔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람이라는 것은 수고하고 뭐 지고 있다고요? 예, 수고하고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수고와 슬픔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위로입니다. 위로. 할렐루야. 예, 넘겨주세요. 뭐가 필요하다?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우리 가정의 어린 아이로부터 모든 어른에 이르기까지 개인 인격적인 모든 사람은 수고와 무거운 짐을 지고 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뭐다? 위로의 말입니다. 위로의 말. 위로라는 것은 사랑하는 말, 위해주는 말, 사랑의 말을 쓰는 거예요.
사람은요, 위로를 받으면 사는 줄 믿습니다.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가 한 사람만이라도 나를 위로해주고 오늘 여러분 나를 사랑해준다고 여러분 믿고 있다면 그 사람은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사용하는 여러분의 가정의 단어에 내가 말하는 것이 위로가 되는가 한번 돌아봐요. 자, 내가 사용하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식에게 사용하는 언어가 위로가 되나요? 머리에 새겨야 돼요. 위로가 되도록 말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위로가 안 될 것 같으면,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나쁠 것 같으면 뭐 하지 말아라? 입을 열지 말고 입을 닫고 입을 지키면서 오늘 마음을 지키는 위로해 줄 수 있을 때, 할렐루야, 그때 언어와 입을 열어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인정해줘. 누구나 뭘 받고 싶어해요? 인정받고 싶어. 인정받고. 알아주라, 알아주라. 오늘 참 수고했어요. 이거 인정해 줄 때 하루의 모든 피로가 싹 가시는 걸 믿습니까? 왜 이렇게 하지 말고 제발 먼저 뭐 해줘라? 위로해. 인정해주는 말로. 할렐루야. 오늘 당신 참 수고했는데 그래도 참 이렇게 힘있게 들어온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네. 할렐루야. 여보 오늘 하루 가사 일한다고 참 수고했지. 애들 본다고 수고했네. 고마워. 당신이 있어 내가 일하면서 행복해. 할렐루야. 그 사람이 했던 일들을 자꾸 뭐 해줘라? 인정하면 할수록 그 사람 생명을 바쳐 일합니다. 여러분. 특히 남자는 뭐 받고 싶어 한다? 인정해주면요 다 줍니다. 할렐루야. 생명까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에 내가 뭘 인정해줄까? 뭘 오늘은 좀 세 번째 나오는 거죠. 칭찬해줄까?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제가 요즘 이제 목회하면서 하나 깨달은 게 뭐냐면 이 언어에 오늘 깨달은 거는 편들어주는 걸 내가 깨달았어. 할렐루야. 제가 예전에 이거 안 했거든요. 우리 집사람이 뭐라 하면 당신 잘못했구만. 아니지. 그게 아니지. 바른 걸 말하고 똑바로 이야기하고 막 그러니까 저희 사람 절대 안 우는데 한번 우는 거예요. 왜 울어요? 다 안다 이 말이야. 자기도. 할렐루야. 자기도 다 아는데 왜 내 편 안 들어주냐고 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때 깨닫기를 조금 깨닫기 시작했다가 이제 우리 딸들이 크니까 이제 뭐 해줘야 돼요? 요거 하면 다 풀리더라고. 할렐루야. 우리 딸한테도, 작은 딸한테도 오면 뭐요? 편 들어줘. 할렐루야. 우리 큰 딸 오면 뭐 들어줘요? 편 들어줘. 할렐루야.
그러면 자기 스스로가 잘하고 잘못 알아요, 몰라요? 다 알아. 할렐루야. 그럼 아빠 잘할게요. 가서 더 잘할게요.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옛날에는 가시나 안 그렇게 되겠나? 목사 딸이 돼갖고 말이야. 어? 잘해야지 말 남편 잘 시오 잘해야지 말 이랬더니 욕효과야. 아빠 이제 안 와! 이러 나가는 거야. 할렐루야. 근데 지금 뭐예요? 아이고 우리 딸내미 수고하네, 고생하네, 힘쓰네. 아이고 할렐루야. 그래 네가 애쓰는 만큼 또 나중에 돌아오지. 편 들어주면 자기가 다 나중에 해답을 갖고 가야 안 가요? 해답 다 자기가 알고요. 감사하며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뭐 해주자? 편 들어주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나온 네 번째, 하나 되게 하는 말을 자꾸, 이 말을 좀 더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말을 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생활 속에 언제나 하나 되게 하는 말, 즉 하나님을 바라보게 믿음의 말을 할 수 있게 예수를 축복합니다. 언어에 반드시 누가 들어가야 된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언어에 가장 강력한 힘의 에너지 능력은 누구다? 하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이름. 내가 세상 육신적으로 아무리 잘해주고 지혜롭게 아무리 대답해줘도요 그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 말에 누가 들어가면? 하나님과 말씀이 들어가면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 살아서 그 마음을 깨우고 위로해주고 세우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자녀들을 잘 세우려면 오늘 네 번째 하나 되게 하는 말, 믿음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말할 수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말해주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 이렇게 하고 내가 생각하니까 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사랑 우리 정말 성도 다시 한번 여러분 이 언어를 사용함에 있어서 오늘 누구를 말할 수 있는 은혜가 있자? 하나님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삶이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맨 밑에 뭐라 그랬어요? 나는 화를 잘 내지만 뒤끝이 없어. 이거 안 된다 그랬죠? 이거 안 됩니다. 오늘 함부로 말한 말은 칼과 같다. 다 찔러놓고는 나 뒤끝이 없어. 돼요, 안 돼요? 상처 다 입혀놓고 뒤끝 없어. 이러면 안 돼. 한 번 찔린 그 말로 입은 상처는 칼로 입은 상처보다 깊기 때문에요. 안 잊어버려, 안 잊어버려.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딱 그거 나 갖고 나와가지고요. 분명히 그거 갖고 대적하려고 할 겁니다. 절대로 함부로 뭐 하지 말자. 내 가정에 절대 여러분 함부로 말하지 말고 또 곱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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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얘기 있는 말 위로와 칭찬과 인정과 믿음의 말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소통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소통하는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소통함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이 뭘까? 그러면 하나님 가정이 회복되기 위해서 가장 소통하는 오늘 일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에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었다는 거예요. 가정예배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사랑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요, 가정예배 드리신 분 손들 할렐루야. 한 분. 나도 못 들겠다 주여. <laughs> 우리는 했다가 말았다 했다가 말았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여보, 오늘 설교에 가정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예배 시작 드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해서 할렐루야. 우리 또 가정예배 시작. 여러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가정에 누구 이름은 뭐예요? 이 자체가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름으로 모인 그 자체, 그게 은혜야. 할렐루야. 오늘 우리 임마누엘교회 주보에 늘 내주는 거 있죠? 요 성구만 찾아도, 아니 한 가지만 찾아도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누는 거예요. 오늘 목사님 설교 중에 어떤 게 깨달았고 오늘 성경 읽으면 뭐가 깨달았는가라고, 오늘 여러분 이 조그만 나눔만 가지기 시작할 이 나눔에 마음을 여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 힘들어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 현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알게 모르게 오늘 가정에 매인 것들을 푸는 기적이 가정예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말하고요, 내가 사랑하는 나의 가족, 우리 가정을 세우려면 오늘 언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많은 것이다. 가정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가정에 찬송 소리가 나고 서로 위해주는 기도 소리가 나고 하나님 말씀 있는 소리가 난다면 마귀 새끼는 있을 곳이 없어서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전부 다 누가 주인이 돼가지고요, 내가 주인이 된 가정을 살아가니 나 같은 미약하고 여러분 제한된 유한한 내가 전부 다 나라고 하는 나에게 주권을 갖고 나의 기준에 맞추니 가족들이 얼마나 힘들겠냐 이 말입니다. 가족들이 땅을 얼마나 그 왕도 아닌 왕처럼 살고 있는 그 모습 볼 때 가족들이 얼마나 피곤하겠느냐. 일평생 오직 오로지 오늘 우리 가족과 가문의 이 사랑을 해야 될 이곳에서 한 사람이 주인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이 될 수 있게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맞아 가정 예배를 여러분 힘써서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말씀을 읽기만 해도 가족이 하나 되고 또 화목해집니다. 가정 예배를 뭐 합시다? 회복합시다. 여러분 오늘부터 가정 예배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아멘하고 끝난다. 문 열자마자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의 가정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올드리기를 원합니다. 손 바짝 들어보세요. 바짝 들어야 돼요. 시면에 윤호만 안 들어요? 가정예배 윤호 바짝, 윤호가 바짝 들었네. 이제 할렐루야 내고 보호받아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정예배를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모든 가족이 모일 수 있는 시간. 예전에 처음에 가정예배 할 때요, 아이들이 딱 정해놓으니까 다 그 시간 딱 정해갖고 모여 시하고 막 기쁘게 막 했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다 크고 어른 돼가지고 지금 안 되는지만, 그 당시 우리 가정에 가정예배 하면요, 와가지고 왜 할 말 하는 시간이 주거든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제발 가정 회복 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가정에 또 한 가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크다 보니까 이제 돈을 벌어요. 돈을 벌어서 가족 회비를 모읍니다. 그래서 가족 회비가 큰 아들, 딸, 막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솔창이 돼요. 할렐루야. 한 달 매달 들어옵니다. 그럼 이 돈은 뭐 쓰냐? 명절 때, 설 추석 때 요거 쓰는 거예요. 엄마 아빠 생일 때 요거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들 뭐 할 때, 생일 때 요거 쓰는 거예요. 이번에 또 돌 돌아오니까 거기서 그 돈을 모아놓으니까 아들이 부담이 없어요. 예전에 이거 없이 모였어요. 그랬더니 우리 사이가 돈 잘 내는데 1번입니다. 할렐루야. 무조건 지가 안 내면 큰일 나는 줄 알아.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아. 막 그래갖고 모이면 먹으면 누가 먼저 내요? 아, 처음에 한 두 번은 좋더라고요. 근데 나중에는 부담이 되는 거야. 근데 회비를 모으고 나서는 이제는 회비 내도 지가 막 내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 하지 마라. 우리 아들은 또 지도 체면이 있어 없어요? 체면이 있으니까 지도 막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부담되는 거야 이게 모이면. 근데 회비가 이제 뭐 1년에 이만큼 모여지니까 생일 다 해주고도 할렐루야. 궁금하게 얼마 모으는지. 아들 10만원, 딸 10만원, 저희들 6만원, 막내 3만원 이렇게 모읍니다. 할렐루야. 많죠? 그러니까 가족 회비를 가지고 오늘 아까 말한 명절 때 뭐들 다 쓰니까요. 모이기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돈 안 쓰고 먹으니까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하나 우리 이 모습을 통해 가정의 화목함 중에 하나가 이걸 내가 또 많은 사람이 이야기해서 또 이것을 사람들이 실천하는 사람들마다 다 좋다고 이야기하면서 아, 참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또 지혜로운 그런 은혜의 믿음의 생활들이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저의 목회는 오늘 여러분 마찬가지 이 세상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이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고 잘 살았으면 좋겠고 하나님 앞에 서서 그때 잘했다 칭찬받는 것, 이게 저의 목회의 전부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여러 가정에 행복한 화목한 가정들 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가정이란 가족이란 하나님께 만드신 가장 아름답고 복된 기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있어 가족이란 우선순위 1번입니다. 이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곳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나의 전부를 다 헌신하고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을 자세히 돌아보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올 가정의 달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